좋아요, 구독, 알림. 친구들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 캐리가 짜잔짜잔짠 알록달록 레고랜드에 놀러왔어요. 와, 너무 신난다. 오, 날씨도 너무 좋고 이 재밌는 곳에 바로바로 커다란 우리 캐리 풍선이 숨어 있대요. 요거 요거 요거. <laughs> 그럼 빨리 찾으러 가볼까요? 오늘도 캐리와 함께하는 숨바꼭질 Let's play hide and seek go! 가자! 우와, 신난다. 이거 봐, 친구들. 공룡이 다 블럭으로 만들어져 있어. 우와, 멋있어. 건물들도 다 레고네? 오! 나 너무 설렌다. 우리 빨리 들어가자. 어디부터 가야 돼? <laughs> 어디부터 가지? <laughs> 아, 나 너무 신나서 빨리 가고 싶어, 친구들. 어? 저기 뭐야? 어? 캐리 이쪽부터 가볼래. 와, 와, 이거 봐. 어, 귀여워. 레고들 너무 귀엽다. 어? 안녕하세요. <laughs> 우와, 너무 신난다. 꽃캐리 지금 장난감 마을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 어, 여기 기차길인가 봐. 기차가 다니나? 어. 와, 엄청 크다. 어, 저건 뭐야? 와! 호랑이! 고양인가? 레고로 만들었어. 어? 어! 어, 뭐야? 레고에서 소리다! 깜짝아! 야, 깜짝 놀랐잖아. 아이고, 깜짝아. 오, 레고에서 소리가 날 줄이야. 어머, 귀여워. 어머, 강아지. 어? 뭐야, 뭐야, 뭐야? 레고 배다! 레고 배! 우와, 너무 재밌겠다. 어? 어, 저기 봐, 저기 봐. 어? 우와! 스포츠카다! <laughs> 스포츠카인데 레고야, 레고! 안녕하세요. 와! 오, 움직여, 움직여. 핸들 움직여. 너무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laughs> 와! 어? 어? 잠깐만, 저거.
저 캐리 풍선이잖아. 오케이, 첫 번째 찾았다! <laughs> 우와, 배도 너무 멋있어. 다 레고야, 레고. 어머, 진짜 장난감 친구들 캐리다. <laughs> 잠깐만, 아까 어디 있었지? 여기 놀이터 있었던 것 같은데? 우와, 너무 넓어. <gasps> 우와, 여기 있나? 응? 없는데? 어딨지? 아, 여기 위에 있었던 것 같아. 오. 아, 저기 있네. <laughs> 이쪽이 아니었어. 어? 어디로 내려가? <laughs> 이쪽으로 내려가 봐야지. 빙글빙글. 호호. 자, 아! 야! 야! 짠! <laughs> 자자자자. 찾았다. <laughs> 오호! 찾았다! 첫 번째 캐리 풍선! 호이! 너무 귀여워. 엄청 크죠, 친구들? 오잉? <laughs> 오잉? 오잉? 자, 그럼 가지고 가볼까? 짜잔! 가자! 아, 여기 배 너무 멋있다. 어? 꼭 이거는 상어 같아. 상어 입. 이빨. 그리고 이거는 조개 껍질? 그쵸? <laughs> 오호, 안녕. 이번엔 저쪽으로 가봐야겠다. 저기에도 뭔가 있을 것 같아. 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라. 여기도 기찻길 있다. 헉, 엄청 커. 아! 저기는 뭐지? 물이 막 튕기는데? 가보자. 아! 오! 와! 와, 물 튀겨! 우와! <laughs> 한 번 더! 어? 안 나와. 아! <laughs> 우와, 시원해! 오호! 아, 재밌다, 여기! 이 농구공으로 저 골대에 골이 나면은 저기 있는 핑크 색깔, 노란 색깔, 파란 색깔 바나나를 주신대요. 아, 캐리 핑크색 바나나 갖고 싶은데. 근데 캐리 숨바꼭질 많이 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laughs> 캐리 농구 실력 아시죠? <laughs> 하지만 도전! 오케이? 한 번의 기회, 한 번의 기회. 아, 제발! 아, 떨려.
간다? 핑크 바나나야, 캐리에게로 와! 예! 선물이에요. 어? 한 번 더? 와, one more time! <laughs> 오케이. 제발! 예! <laughs> 캐리는 안 되나 봐. 나 바나나 갖고 싶은데. 어? 잠깐만. 저거. 이거 우리 풍선이잖아. 어? 너 왜 여기 있는 거야? 이거 가져가겠습니다. <laughs> 우와, 두 번째 풍선 찾았다. 오케이, 바나나는 못 얻었지만 풍선은 얻었다. 가자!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 와, 경찰차! 오, 멋있다. 안녕! <laughs> 두 번째, 벌써 두 번째 찾았어요, 친구들. 와우. 여기 너무 좋다. <laughs> 어? 와. 아, 어디로 가보지? 어? 여기 아저씨 <laughs> 차 드시고 계셔. 오! 이 안에 있어. 이거 뭐야? 오! 돌멩이가 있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 됐어, 됐어. 오! 우와! 소방관도 블럭으로 돼 있어. 레고, 레고, 레고. 우와, 예쁘다. 빨간 색깔. 온통 빨간 색깔이야. 어디? 와우! 아, 요거는 자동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가지고 직접 운전하는 거다. <laughs> 오호! 어, 이거 뭐야? 어, 소방관 아저씨네? 와, 물줄기 봐! 멋있다! 어, 대박! 와! 무지개 같아! 오! <laughs> 이게, 친구들 이거 봐봐요. 이거 봐봐봐. 블럭으로 하나하나 만든 거야. 헉, 멋있다, 물줄기! <laughs> 와, 크다. 어? 찾았다! 세 번째 풍선! 와! 자, 날개로 와라! 짜잔! 와, 이거 모이면 모일수록 이쁘네. 이거 봐요, 친구들. <laughs> 세상에, 이거 물줄기, 어머, 이거 파도야. 파도 표현한 거야. <gasps> 어때요, 캐리? 파도 타는 것 같아요? <laughs> 우와, 멋있다. 가자! 이제 세 번째까지 찾았고요. 네 번째 찾으러 가야지. 호호호, 너는 해적이다. 하하하, 나는 캐리다! <laughs> 우와! 안녕 해적 1, 해적 2, 해적 3. 우와, 여긴 어디야? 너무 멋있다. 여기는 또 아까랑 다른 분위기예요, 친구들. 여긴 어디야? 와! 와, 귀여워! 이거 원숭이! 원숭이랑 바나나! 헉, 세상에! 어머! 오, 너무 디테일한데? <laughs> 짱이다! 어? 어? 아. 우와, 배 진짜 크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짜자잔! 네 번째 풍선 찾았고요. 짜잔! 풍선이 됐어. 이거 많이 모이면 캐리 날아갈 수 있을까? 아니에요? <laughs> 우와, 해적선 멋있다. 닷 봐, 돛. 오, 안녕하세요. 미끄럼틀도 엄청 길어. 이것 봐. 빨간색 미끄럼틀. 와, 재밌겠다. 저거 봐. 바이킹이. 친구들 원래 바이킹이 이렇게 이렇게 가잖아. 근데 이거는 돌아요, 막 이렇게. <laughs> 와, 앵무새도 귀엽고. 아이고, 저거 너무 재밌겠다. 와, 앵무새. 이것 봐. 너무 귀여워. <laughs> 진짜 살아서 움직여서 말할 것 같아. 안녕. <laughs> 잠시만, 저거 누구 꼴이야? 이거 누구야? 너 누구야? 어? 색깔은 뭔가 수박 색깔인데? 그쵸? 수박이 떠오르지만 이 꼬리의 주인은 바로 가보시죠. 어! 악어였어, 악어! 와! 입 엄청 커! 아, 잠깐만! 풍선, 풍선, 풍선! 아! 우와, 입 엄청 커! 이거 다 들어가겠는데, 이렇게? <laughs> 안녕, 악어야? 우와. 캐리 사진 찍어주세요. 아! 안녕, 악어? <laughs> 우와, 보석상자도 있고. 저거는 뭐야? 배. 배 안에서 물총 싸움하는 건가 봐. 어디?
우와! 배 안에서 이렇게 물총 싸움 하는 거야. 우와! 너무 재밌게, 너무 시원할 것 같아. 잠깐만! 아! 우와! 아니야! 물총이야, 물! 아! 물이 막 나오네? 아, 너무 시원하겠다. 와우. 캐리도 저 물총 쏴보고 싶은데? 오, 이렇게 물이 나오는구나. 와, 물이 나와! 물총 봐, 물총. 와, 잘한다! 안녕? 우와, 친구들 대박이죠? 물총, 물총! 물총! 가자, 가자! 더 세게, 세게! 우후! 잠깐만, 잠깐만, 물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 와! 우와, 친구들, 여기는 닌자고? 닌자? 오! 우리가 아는 그 닌자? 아, 가보자! 와우! 와하! 멋있다! 안녕! <laughs> 와! 어디부터 가야 돼? 너무 신나다. 저기 가보자. 다리가 있어, 친구들. 저기 가면은 풍선이 보일지도 몰라. 오! 와, 멋있다. 오, 시원해. 아우, 시원해. <laughs> 와, 노래 너무 웅장하고 너무 좋은데? <laughs> 잠시만. 풍선이 어디 있을까? 풍선 어디다 숨겨야지? 오, 어디로 가지? 저쪽으로 가볼까? 저쪽. 으악! 프랑켄슈타인! 우와, 무서운데? 오, 여기 뭐야? 오, 레고! 레고 너무 멋있어! 레고가 꼭 산처럼 이렇게 쌓여있어. 차곡차곡, 차곡차곡. 우와. 오, 가자! 다음 장소는 어디를 가보지? 오, 오? 저기 회전목마 있다. 어? 저거 타봐야지, 그럼! 회전목마 타러 가자! 우와, 캐리 차례다! <laughs> 드디어 캐리 탄다! 아, 못 타지? 호랑이? 호랑이도 있고, 오토바이도 있고, 아! 나 이거 타겠어. 뭔가 핑크핑크한 게 캐리 스타일이야. 안녕! 우와! 아이고, 아이고.
탑승 완료.
보호자께서 함께 탑승하실 수가 없습니다.
떨려, 떨려, 어떡해.
바랍니다.
자, 좋았어.
안전벨트 바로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 안녕. 여기 탈래? 여기. 완전 빨라. 와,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친구들, 캐리 타는 거 봤어요? 이렇게 완전 세게 하니까 엄청 빙글빙글 도는 거예요. 아, 아직도 어질어질해. <laughs> 재밌다. 자, 이번에 다음은 어디로 가보지? 오, 뭐야, 뭐야? 펭귄 있다, 펭귄. 와, 귀여워. 펭귄 부리. 펭귄이 음료수 서빙하고 있는데? <laughs> 와, 상어도 있어. 우와. 아, 엄청 크다. 와우. 어디로 가보지, 이번엔? 오호. 레고. 완전 레고 세상이야, 여기. 너무 멋있잖아. 코끼리. 와, 멋있다. 코끼리 색깔이 굉장히 컬러풀해. 와, 모자도 쓰고 있고. 어떻게 이 작은 조각이 이런 큰 조형물을 만들죠, 친구들? 어? 안녕, 코끼리야. 이쪽은 어디야? 어? 우와! 어? 우와! 이거 북인가, 북? <laughs> 우와! 우와! 아, 여기는 작은 놀이터 같은 공간인가 봐. 여기는 없나? 우와! 저기 물놀이! 친구들 물놀이 하고 있어. 우와! 세상에! 우와! 뭐야? 와, 너무 재밌겠다. 친구 너무 시원하겠다. 어머, 세상에. 우와! 우와! 와, 너무 시원한데? 물 가까이만 가도 시원하다. 근데 여기는 풍선이 없나? 오, 안녕. 안녕. <laughs> 와우. 이거 너무 재밌겠다. 진짜 높아. 안녕. 오. 와, 세상에. 친구들, 여기는 근데 풍선이 안 보여. 풍선이 어딨지?
어? 여기 뺑뺑이도 있다. 우와. 아, 여기 있을지도 몰라. 아, 여기도 없는데. 어딨지? 다시 나가볼까? 우와. 오, 미끄럼틀도 블럭으로 돼 있어. <laughs> 근데 눈이랑 귀랑 입이랑 다 있네? <laughs> 귀여워라. 다시 나가봅시다. 오, 오. 아, 이번엔 어디로 가보지? 어? 키린이다. 키린도, 아, 코끼리에 이어서 기린도 있어. 어머, 세상에. 목 긴 것까지 이렇게 표현한 것 봐. 세상에. 잠깐만. 너 뭐야? <laughs> 그럼 이게 몇 번째지, 친구들? 7번째! 아! <laughs> 드디어 7번째 풍선 찾았다. Oh my god! 내가 이거 왜 못 보고 들어갔지? 어? <gasps> 세상에. 그러면은 친구들, 우리 한 개 남았어요. 아쉬운데? 아, 왜 8개밖에 안 숨겨져 있는 거야? 너무 아쉽잖아. <laughs> 자, 안녕! 친구들, 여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 너무 넓어가지고. 와, 빙글빙글! 와! <laughs> 근데 아까 캐리 탔던 회전목마랑 비슷한데? 회전목마도 이렇게 돌아갔잖아. 안녕! <laughs> 우와! 친구들, 나 어떡해. 나 너무 아쉬운데 벌써 캐리 8번째 풍선 찾았어요. 친구들 보여요, 저기? 저기! 마지막 풍선 찾았다! 으악! <laughs> 짜잔 짠! 총 8개 다 찾았다! 예헤! 멋있는데? 그럼 친구들 8개 다 찾았으니까 캐리는 이제 놀러 가야지! 우! 가자! <laughs> 친구들, 오늘 너무 재밌었죠? 오늘도 캐리와 함께한 숨바꼭질 어땠나요? 즐거웠나요? 그렇다면 우리는 다음 숨바꼭질에서 만나요! 안녕! 와! <laughs>
Happy family, Carrie!